저는 오늘 5시 반에 일어났는데요. 12시 반에 자서 5시 반에 일어났어요. 좀 늦게 잤어요. 원래 약간 잠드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타입이라서 계속 누워있는데 생각이 안 비워지는 거예요. 원래 생각이 좀 많은 사람이라 계속 못 자다가 어느 순간 깨보니까 5시 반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보셨듯이 다현은 오늘 아침 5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몇 시간밖에 자지 못했는데 그 이유는 계속 생각에 잠겨 머릿속에서 걱정거리를 떨쳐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다현이 직면하고 있는 혹독하고 스트레스 가득한 삶에 대해 생각하게 만듭니다. 16세의 나이에 많은 또래 친구들이 즐겁게 여름방학을 보내고 있을 때 다현은 수많은 공연 일정과 방송 촬영으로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일정은 국내 공연에 그치지 않고 국제적으로도 확장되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열리는 트루퍼즈 재팬 2024 게스트로 참여하고 한일 톱10쇼 프로그램 촬영에 참여하며 그녀는 쉼없이 이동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도시와 국가의 큰 행사를 위한 야외 공연이나 매주 토요일 열리는 현역가왕의 전국 투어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정을 소화하면서 다현은 자신의 열정과 헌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현의 빽빽한 일정을 보면 그녀의 결단력과 헌신의 경외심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 단체의 홍보대사 역할을 맡으면서 다현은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은 예술에 대한 열정과 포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다현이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이유는 단순히 자신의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그녀의 팬들과 관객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자로서 저는 많은 아티스트들을 만나고 함께 일할 기회가 있었지만 김다현의 이야기는 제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렇게 어린 나이에 그런 큰 압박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다현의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 저는 그녀의 피로감뿐만 아니라 공연에 대한 열정, 관객들에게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갈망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다현이 앞으로도 얼마나 더 많은 성장을 이루어낼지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미래가 밝고 성공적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또한 다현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노력과 헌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러한 다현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그녀의 삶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